야동터라 나도 부산에 가게 됐다 자이언츠 감독이 내보고 코치를 맡아달라 하더라 어 진짜? 그럼 형이 코치 되면 선수들 이름 모두 알아야지 다 알지 벌써? 그럼 선수들 이름 좀 알려줘봐 난한 번도 아직 안 만나봐서 모르니까 미리 알아두게 알았다 말해줄게 근데 이름이 좀 희한하다 아무튼 잘 들어라 그래 1루수는 누구야? 일루수 이름이 뭐야? 3루수는 몰라 그건 내가 알고 싶은 건데 1루수는 누구야? 일루수 이름이 뭐야? 선수는 몰라 형 코치 아이가? 아까 선수 이름 안다면서 알지 그래 그럼 일루수가 누구야 어 아니 걔 이름 누구 일루수 누구 일루에서 뛰는 놈 일루수가 누구야 내가 형한테 물었잖아 일루수가 누군지 그게 걔 이름이야 걔 이름이 누구라고 어 그래 어서 말해라 그래 그거 그게 누구냐고 어 <laughs> 봐라 형형 형 팀에 일루수 있지? 당연하지 일루수 누구야 맞다 <laughs> 일루수한테 월급 주지 돈 받는 애가 누구야 어 전부 현금으로 주지 <laughs> 난 지금 일루스 이름을 알려고 하고 있다. 누구? 돈 받는 놈. 그래 걔. 돈 받는 놈 누구냐고? 그래. 가끔씩 걔 와이프가 와서 받아간다. 누구 와이프? 어. <laughs> 자, 잘들라. 일루스가 계약서에 사인할 때 자기 이름을 썼을 거 아니야. 누구? 걔. 누구? 어떻게 사인했냐고? 걔가 그렇게 썼다니까. 누구? 어. <laughs> 형 도대체 일루수 이름이 뭐야? 아니 일루수 이름이 뭐야? 일루수가 누군지 안 물어봤다. 일루수가 누구야? 한 번에 하나씩 하라고. 네가 선수들 이름 바꾸잖아 계속. 아무도 안 바꿨다. 진정해라 진정. 난니한테딱 하나 묻고 있다. 일루수가 누군지. 그렇지. 좋아. 그래. <laughs> 일루에 있는 놈 이름이 뭐야? 아니 일루수 이름이 뭐야? 왜 내한테 질문하노? 몰라! 걘 삼루수야 내가 언제 삼루수 얘기했노? 네가 삼루수 이름 얘기했는데 내가 삼루수가 누구라고 얘기했는데 일루수가 누구야? 몰라! 걘 삼루수야 또 삼루수 얘기하네 좋다 지금부터 삼루수만 딱 얘기해라 알았다 뭘 알고 싶은데? 자 삼루수가 누구야? 왜 누구를 삼루수로 세우려고 하노? 내가 뭘를 삼루수로 세운다고? 아니 일루수 이름이 뭐야? 몰라! 걘 삼루수야 삼루수. <웃음> <웃음> 어이 니 네, 외야수 있지. 그럼 좌익수 이름 왜? 그냥 물어보고 있다. 난 그냥 대답하고 있는데. 그럼 좌익수가 누군지 말해봐라. 일루수가 누구야? 난 지금 내야수 얘기 그만해. <laughs> 좌익수 이름이 뭐야? 아니 일루수 이름이 뭐야? 지금 일루수가 누군지 안 물어봤다 했다. 일루수가 누구야? 몰라. 삼수야. 삼루수. <laughs> 좌익수 이름 왜? 왜냐하면 어, 걔는 중견수야. 왜? <laughs> 마마마마, 네 팀에 투수도 있지. 당연하지. 투수 이름. 내일. 오늘 말할 싫나? 지금 말하고 있는데. 그래, 그럼 말해봐라. 내일. 몇 시? 몇시 뭐? 내일 몇 시에 투수가 누군지 말할 거냐고. 자, 누구는 투수가 아니야. 일루수가 누구야라고 말하면 네 팔을 보사분다. 투수 이름 뭐냐고? 아니, 일루수 이름이 뭐야? 몰라. 3 삼수야. 삼루수. <laughs> 내가 포수인 건 알지? 그래. 그래, 내가 포수를 본다 치자. 투수는 내일이다. 사번 타자가 들어서서 번트를 냈어. 난 공을 잡고 일루로 던져서 아웃을 시킬 거야. 난 누가 테 던지지? 야, 처음으로 똑바로 말했네. 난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다. <laughs> 그말 그대로 하면 돼. 일루로 공 던지는 거. 그래. 공 잡는 건 누구야? 당근이지. 야, 내가 일루로 공 던지면 누군가 공 잡아야 되지. 자, 그게 누구야? 당근이지. 누구? 당근. 당근? 당근. 좋아. 내가 공을 잡고 당근한테 던진다? 아니지 넌 누구한테 던져야지? 당근 아니지 넌 누구한테 던져야지? 당근이지 그렇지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 아니지 네가 한번 물어봐 내가 공을 누구한테 던진다고? 당근이지 자이 형이 물어봐 네가 공을 누구한테 던져? 당근이지 그렇지 야, 똑같잖아 <laughs> 똑같잖아